이제 우리가 오늘 해야 할 또 하나의 귀한 예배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집사, 신임 집사 안수와 우리 재직의 분들에게 신임장을 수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먼저 신임 집사 두 분 앞쪽에 와서 착석해 주시고요. 예. 먼저 오늘 이 시간에 먼저 장로 신임장 수여 있겠습니다. 우리 장로님, 우리 교회 장로님 한 분밖에 안 계셔가지고, 예, 혼자 하시게 되지만 앞에 장로님 앞쪽에 서주시고요. 예, 먼저 서주시고요. 제가 우리 장로님께 네, 앞쪽에 네, 서주시고요. 아니면 올라와셔서 저 보시고 서주셔도 되고요. 장로님께 7가지의 질문을 드리고 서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로님, 제가 질문 드릴 때 각각 문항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혹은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등으로 해서 대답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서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장로 결심서 앞에 화면도 있습니다. 화면 성도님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1. 귀하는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거룩한 장로로서 일상생활의 모든 면에서 본이 되도록 하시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한 문항 문항 마칠 때마다 여러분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하는 장로로서 교회의 목회자와 잘 협력하시겠습니까?
예.
네. 귀하는 교회의 지도자인 장로로서 전도하는 일에 솔선수범하시겠습니까?
예.
아멘. 귀하는 교회의 장로로서 십일금과 헌금을 충실히 드리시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5번 귀하는 교회의 장로로서 안식일 예배와 모든 집회에 성실하게 참여하시겠습니까?
예.
네. 귀하는 교회의 장로로서 성경 말씀과 예언의 신을 연구하고 기도하는 일에 충실히 행하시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7번 마지막입니다. 귀하는 교회의 장로로서 교인들을 섬기고 또한 본 교단의 조직을 존중하시겠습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장로님께서 7가지의 결심 서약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이제 이 장로 신임장을 드립니다. 제2025-1호 장로 신임장, 이름 장인모. 위에 분은 2025-2026년도 본 교회의 장로로서 신임하여 교회요람에 명시된 직무를 수행하도록 함. 2024년 12월 28일 제7일 안식일 재림교 프랑크푸르트 한인교회 담임목사 하정수, 교회서기 문경석. 자, 이걸 드릴 때 여러분 박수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들어가시고. 네, 박수가 너무 길어가지고요. 네, 잘랐습니다. 자, 집사 신임장 수여 있겠습니다. 다음 호명하는 9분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주영, 문경석, 최대열, 최재우, 김분옥, 김한나, 이명렬, 이지연, 이수호 총 9분, 예, 9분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렬로 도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9분. 이 9분은 우리 본 교회 앞에 8분은 여기 8분은 본 교회 원래 재직으로 집사로서 봉사하셨던 8분입니다. 그러나 우리 장로와 집사는 그 선거위원회 그 기간 동안 하는 이 영구직이 아니고요. 그 기간이 정해진 직분입니다. 그래서 이 선거위원 할 때마다 우리 사실은 매번 이렇게 다시 신임장 수여하고 집사 신임을 하는 신임서를 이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총 8분과 또 우리 이미 천성교회에서 한국의 서중한 천성교회에서 집사 안수를 받으시고 오신 최재우 집사님 총 9분 해서 이렇게 집사 신임 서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동일하게 제가 질문할 때 여러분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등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서약을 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한 거룩한 종으로서 일상생활에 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은 집사로서 병자와 불쌍한 자를 돌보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일에 성실하게 행하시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은 집사로서 각종 의식을 준비하는 일과 성물을 관리하는 일에 책임을 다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집사로서 말씀을 연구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에 솔선수범하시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은 집사로서 주의 성전을 관리하고 질서를 유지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이 9분의 집사님이 서약을 마쳤습니다. 이제 우리 수석 집사님이신 이주영 집사님께 다른 집사님들 대표해서 신임장 전달하겠습니다. 2025-1호 집사 신임장 이주영. 위의 분은 2025년도 본 교회 집사로서 교회요람에 명시된 직무를 수행할 것을 신임함. 2024년 12월 28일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 프랑크푸르트 교회 담임목사 하정수, 교회서기 문경석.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집사님께 다 드렸습니다. 집사님께 대표로 드렸으니까요. 집사님께서 수석 집사님으로서 다른 집사님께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뒤를 돌아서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신임 집사 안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신임 집사님 두 분 계신데 먼저 우리 신임 집사님을 위한 귀한 하나님의 말씀 먼저 봉독합니다. 디모데전서 3장 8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오늘 지금 디모데전서 3장 8절로 13절 말씀은 성경에서 요구하는 집사 직분의 조건입니다. 성경에서 요구하는 이 집사의 조건은 하나의 입으로 두 말하지 않고 술과 담배, 마약 등 인간의 정신 상태를 혼란하게 하는 그러한 부정한 음료와 부정한 음식을 삼가해야 하며 또한 청결한 마음으로 믿음을 지켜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특별히 오늘 말씀은 이 여성 집사님들에게, 오늘 또 우리 교회는 두 분의 집사로 안수받는 두 분이 여성이신데요. 이 여성 집사님들에게 정숙함과 모함하지 아니함과 절제함과 충성됨을 더욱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비록 남집사님에게 해당하는 말일지 모르겠지만 12절에 역시 그 집사의 조건으로 그의 가정 역시 잘 다스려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오늘 새롭게 집사 안수를 받는 이 두 분은 성경에 말하는 집사의 자격에 부족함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두 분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 교회에 오신 지 이제 약 1년여 밖에 되지 않았지만 누구보다 그 1년 동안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셨고 또 성도들을 사랑했으며 누구보다 간절한 마음으로 신앙을 하셨습니다. 또한 아울러 그의 가정들을 잘 보살피고 하나님께서 주신 맺게 해주신 그 남편을 섬기고 자녀들을 양육하고 기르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온 모습을 우리는 지난 1년 동안 다 보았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다 알고 있기에, 그러하기에 이 두 분의 자격을 가지고 우리가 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이 마지막 13절에 보시면 이 직분과 관련해서 주시는, 이 집사 직분과 관련해서 주시는 상급의 말씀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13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성경은 집사 안수를 잘한 자들에게 믿음의 큰 담력을 얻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실 것이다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두 분은 왜 집사 안수를 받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까? 목사님이 받으라고 해서 받으십니까? 아니면 교회에서 추천해서 받으십니까? 그것이 여러분이 오늘 집사 안수를 받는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두 분이 집사 안수를 받는 그 목적은 교회를 섬기기 위함이요, 또한 그로 말미암아 그 일들을 봉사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담력을 얻기 위함인 것입니다. 여러분, 집사 일을 잘한다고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재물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집사 잘한다고 교회에서 월급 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 작은 교회의 집사 일을 잘한다고 해서 여러분이 세상에서 큰 명예를 누리는 것도 아니고 어떤 권력을 얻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어디에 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집사의 일을 충성되이 봉사하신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의 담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담력이라고 하는 것이 어떨 때 필요한 것입니까? 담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어려움이나 두려움 앞에서 위험한 순간에 필요한 것이 바로 담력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집사의 일을 수행하는 동안에 어떤 어려움이나 위험한 순간이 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집사를 받으면 평안하겠지. 내가 집사 안수를 받으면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으로 나에게 채워주시겠지. 하나님께서 내 삶을 평안하게 해주시겠지. 내가 생각하는 뜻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겠지. 여러분, 이러한 생각은 오늘 버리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집사님이 되면 아마 더 많은 시험이 올 것입니다. 직분이 생기고 책임이 생기면 여러분은 더 큰 시험과 어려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직분이 없었을 때 그냥 평안한 마음으로, 어쩌면 평안한 마음으로 그냥 일반의 성도로서 교회에 봉사했을 때, 교회에 다녔을 때, 교회에 출석했을 때는 보이지 않았던 그런 새로운 시각, 새로운 시험, 새로운 유혹거리들, 이것이 우리가 집사 안수를 받게 되었을 때 만나게 될 수 있는, 놓이게 될 수 있는 그러한 어려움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영적으로 위기가 올 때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 집사의 직분에 충성되이 행하신다면 여러분들은 그 어려움을 뚫고 나갈 수 있는 믿음의 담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기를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집사의 일은 봉사의 일입니다. 섬기는 일입니다. 이 일은 오늘 우리의 것을 희생해야 하고 내가 가진 것을 어쩌면 나누어야 하고 어쩌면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포기해야 할 수도 있는 그러한 어려운 직분입니다. 이 세상에는 없는 그런 구별된 직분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구별됨을 가지고 열심히 봉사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이 세상의 어려움을 뚫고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용기와 믿음의 힘을 얻게 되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 믿음의 담력을 우리 두 분에게 쌓아주시기 위하여 오늘 이 두 분을 그리스도께서 피로 사신 교회의 집사로 부르셨습니다. 이 부르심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집사 안수 예배를 시작합니다. 오늘 집사 안수를 받는 김수레 김수현 성도는 지난 11월 2025, 2026년을 위한 선거위원회에서 이 두 분에게 집사 안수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건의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있었던 총회에서 우리는 우리 교회 모든 구성원들 앞에서 이 두 분에게 신임 집사 안수할 것을 다시 한번 결의했습니다. 오늘 그것을 근거로 하여 우리 이 집사 안수 예배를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집사 안수를 받는 두 분과 가족분들 모두 앞으로 나와서 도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집사 안수를 받는 김수레 성도님 이쪽에 서시고 가운데 두 분 서시고 양 옆으로 가족들 함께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따로 특별히 소개하지 않아도 여러분 다 아시기 때문에 특별한 이런 주장스러운 소개는 없겠지만, 그러나 우리 간단하게 이제 이 두 분의 약력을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김수레 성도님입니다. 김수레 성도님 1988년 9월 28일 생으로 우리 남편 박정훈 성도와 박재희 어린 자녀가 있습니다. 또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은혜로 복중에 쫑이라고 하는 귀한 아이가 자라나고 있습니다.
우리 김수레 성도는 서울중앙교회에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다가 남편을 만나서 인도네시아로 이주하여 자카르타 국제교회를 열심히 또 봉사했습니다. 그리고 그 국제교회를 거치면서 작년 11월에 독일에 이주해서 올해 1월부터 우리 교회에 정식적으로 출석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김수현 성도는 1991년 6월 11일생으로 남편 최재우 집사와 최보규, 최규리, 최리오 3남매를 두고 있는 어머니입니다. 우리 김수현 성도는 우리 천성교회가 고향 교회이고 그곳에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결혼 후 서주간 앞에 의정부에 있는 밀락교회, 그리고 제주중앙교회, 그리고 천성교회 다시 거쳐서 올해 2월에 독일에 와서 그때부터 현재까지 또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열심히 출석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두 분, 두 가정을 여러분 누구보다 잘 아시고, 그리고 또 우리 두 가정을 위해서 열심히 많이 기도하셨을 것입니다. 근데 이 두 가정에 우리 이제 여성분들이 새로운 집사 안수를 받는데, 이 두 가정이 또 이 새롭게 집사 안수 받는 두 분이 또 이 가정에서 귀한 사역하실 수 있도록, 가정의 평안함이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족들은 돌아가 주시고요. 들어가 주시고요. 우리 두 분만 네, 앞에를 보시고요. 마이크를 좀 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두 분께서 이제 새로운 집사 안수를 받음으로 하나님께 서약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서약문 낭독이 있을 때 여러분 그 10가지의 서약문이 있는데요. 그 하나하나 여러분 끝날 때마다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시면 됩니다.
안수서약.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받은 집사로서 프랑크푸르트 한인교회를 섬김에 있어 다음과 같이 서약하며 교회를 부흥시키겠습니다. 하나, 나는 작은 종이 되어 이름 없이 봉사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교단을 신뢰하며 지도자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재정과 시간을 바쳐 교회를 섬기겠습니다. 하나, 나는 성도들을 섬기며 봉사의 길을 가겠습니다. 하나, 나는 말씀 연구와 기도, 전도하는 일에 힘쓰겠습니다. 하나, 나는 경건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이웃에게 향기가 되겠습니다. 하나, 나는 고아와 과부, 가난한 이웃에게 사랑과 재물을 나누겠습니다.
하나, 나는 가정에서 신앙의 모본이 되고 남편을 사랑으로 존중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항상 진리의 편에 서겠습니다. 하나, 나는 이 교회와 함께 끝까지 운명을 같이 하겠습니다. 2024년 12월 28일 서약자 김수레.
네, 감사합니다.
아멘.
네, 우리 그건 놓고요. 하나님 앞에 서약한 이 두 분의 그 방금 읽었던 그 문구들이 하나님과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과의 약속으로 서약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아울러 우리 교회와 약속을 한 것입니다. 이 두 분이 읽었던 그 문구들이 또 하나님 앞에 귀한 그런 서약임을 잊지 마시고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두 분 올라와 주시고 우리 교회 장로님, 현직 장로님이신 우리 장이모 장로님 앞으로 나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안수 기도하겠습니다. 두 분 가능 무릎을 꿇어주시고 또 네. 자, 이제 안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여, 오늘 귀하고 성스러운 안식일에 교회가 주의 종들을 구별하여 집사의 직무를 맡길 수 있도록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오늘 집사의 직분을 받는 이 두 여종에게 주의 크신 권능과 능력을 입혀 주시오 말씀을 증거하며 성도들을 섬기고 교회와 가정에서 복음의 파수꾼으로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아멘.
네, 우리 장로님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네, 앞을 보시고, 네, 우리 이 두 분은 이제 집사님이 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구별된 집사님이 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음성과 말씀과 또 하나님 앞에 서약하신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또 집사의 직분을 잘 수행하는 두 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집사 신임장 전달을 하겠습니다. 제가 집사 신임장 전달할 때 여러분 혹시 교회에서 꽃 마련되었을 텐데요. 예, 우리 장로님, 예, 집사님, 우리 꽃을 좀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집사 신임장입니다. 2025-10호, 예, 돌아보시면 돼요. 2025-10호 집사 신임장, 예, 이름 김수래, 위에 분은 2025, 2026년도 본 교회 집사로서 교회요람에 명시된 직무를 수행할 것을 신임함. 2024년 12월 28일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 프랑크푸르트 교회 담임목사 하정수, 교회서기 문경석. 네, 우리 꽃을 먼저, 자, 우리 꽃 같이 우리 박수로 좀 이렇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장로님 주시고 우리 김부록 사님 잠시만요. 잠시만. 네. 자, 잠시만요. 우리 이거 드릴 때. 네. 자, 2025-11호 집사님 신임장 이름 김수현, 위에 분은 2025-26년도 본 교회 집사로서 교회람에 명시된 직무를 수행할 것을 신임함. 2024년 12월 28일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 프랑크푸르트 교회 담임 목사 하정수, 교회서기 문경석. 네, 감사합니다. 우리 특별히 신임 받으신 분만 이거 케이스 드리는 거예요. 네, 다음부터 이거 없습니다. 네, 드시고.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새롭게 신임받은 두 집사님들의 소감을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나오셔서 잠시 헌신과 다짐 그리고 소감의 말씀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정말 올해 신임 집사 받을 줄 생각을 못하고 있다가 이렇게 말씀 주셔서 정말 부족한 저이지만 저에게 이런 기회를 주심에 감사드리고요. 선배 집사님들 하시는 거 보면 제가 그거에 과연 따라할 수 있을까, 따라갈 수 있을까 많이 걱정이 되지만 미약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 위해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린 아이와 같이 교회를 즐겁게 다녔는데요. 지금은 이제 새로운 책임감을 갖고 또 교회를 다니며 섬기게 되어 또 기쁘고, 또 사실 아까 수레 언니랑 얘기했는데 되게 떨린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정말 이 처음 마음을 갖고 이 교회에서 또 열심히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